지금부터 인천 스텔라의 탑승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살아서 돌아와.
꼭 우리 아빠 옆에만 붙어 있어야 돼요.
네.
이게 뭐지?
구조 신호 같습니다. 새벽 내내 온 거예요.
십 년을 준비해온 나사의 비밀 프로젝트 인천스텔라.
이거 외관만 자동차지 일반 차들이랑은 구조하며 구동 원리 자체가 완전히 달랐어요.
내 말 잘 들어라. 지금 인천 스텔라는 근처에 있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. 오 분 안에 빠져나가지 못하면 끝이야.
제발 저를 우주로 보내주세요.
끝까지 살아서 지구로 복귀한다.